어느 날 문득. 오순종. 엄마, 시집 보낸 딸 고생한 거 생각하며 애가 탄다고 하셨죠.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우리 키우시며 아픈 남편 간호하며 고생하신 당신 인생이라고는 없이 사신 엄마. 엄마 생각하며 마음 아파하는 자식 있다는 거 생각하며 조금이나마 위로 받으세요. 이제 제 나이 고생했던 엄마 나이 되어 되돌아보니 안타까이 마음 졸이며 서러운 세월을 보내셨을 엄마가 사신 슬픈 날들이 보이는 듯하여 온 맘 다해 위로해 봅니다. 세상 가장 아픈 이별을 하고 그 자리 아물기도 전 혼자서 하루하루를 마음 아파 지냈을 엄마. 행여나 혼자 계시며 마음 더 약해지실까 마음속으로만 얘기한 이야기들이 아니었어요. 엄마, 아버지 많이 보고 싶지? 많이 그립지 하고 얘기했어야 하는데. 엄마, 오늘 괜시리 아버지가 많이 그립고 그 위에 엄마 모습이 나란히 겹쳐지는 건 아버지 그리워함인지, 아버지 떠나보내시고 혼자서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엄마를 염려함인지, 오늘 저녁 주체하지 못할 그리움에 너무나 외로웠을, 너무나 허무했을 엄마의 인생을 사랑하는 남편을 보내고 그 서러운 세월을 혼자서 견뎌낸 엄마 생각하며 두서없는 글을 올려봅니다.
사랑합니다, 엄마. 건강하셔야 해요. 너무 많이 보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아버지.